안 했단 말이에요.
네. 살짝 높습니다. 고조노 가이토. 직전 타석 안타. 살짝 살짝 높습니다. 좀 빠른 공도 좀 높았고 뭐 투볼에서 돌렸는데 뒤로 뜨는 파울. 투볼 노 스트라이크랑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는 배트가 그냥 무조건 나오네요.
그렇죠.
네.
타자가 제일 좋아하는 카운트고 제일 자신 있게 돌릴 수 있는 카운트죠.
네. 주자 뛰었습니다. 2루에 도루를 하나 내줍니다. 원아웃 주자 2루. 거의 매 타자들을 풀카운트까지 가는 승부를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.
네.
6구째 파울.
그러니까 카운트가 유리할 때 조금 더 효과적인 투구가 돼줘야 되는데 미리 좀 일찍 벗어나면서 결국 3-2까지 계속 지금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.
원바운드 볼. 연속 볼넷을 내주고 있습니다.